하백이가 결석 안 했네, 저녁 때. 두 코만 결석했는데. 먹을 복 있네, 자식. 하백이 이쁘다. 응, 이쁘다, 우리 하백이. 응, 잠깐만 기다려. 아, 이쁘다, 우리 하백이. 응. 내일 아침에도 늦지 마, 하백아. 아, 이쁘다, 우리 하백이. 이쁘다, 하백이. 응. 이제 맘마 먹자. 맘마. 통조림 먹어, 맘마 줄게. 하백이 이쁘다. 맛있었지? 응, 맘마 먹자. 맘마 먹어. 아이고, 이쁘다, 우리 하백이. 그래, 내일 아침에 결석하면 안 된다, 하백이. 응, 내일 아침에 보자, 하백아. 하백이 이제 맘마 다 먹었네. 그래. 내일 보자, 하백아. 응, 이쁘다, 우리 하백이. 응, 내일 보자, 우리 하백이. 그래, 여기서 있으면 되겠네. 시원하고 좋다. 응, 이쁘다, 우리 하백이. 응, 이리 와. 응, 기지개 쭉 펴고 맘마 먹을 준비해. 응, 그래. 응, 배고프지? 응, 그래. 잠시만 기다려. 준비해 줄게. 응, 그래. 기지개 쭉 펴고. 그렇지. 아이고, 말도 잘 들어. 기지개 피하랬더니 쭉 피는 거 봐. 응, 그래. 마마 줄게. 그래. 이 자식이 어저께서 또 결석했어. 저녁 때 툭하면 결석해? 하지 말아라 그래야 돼. 결석하지 말라고. 응, 맛있게 먹어, 하백아. 어디 갈 거야? 마마 다 먹었어, 벌써. 그래. 이따 저녁 때 늦지 마. 하백아.